에? 에? 아, 돼지같이 생겨가지고. 어, 어.
뭐, 뭐, 뭐? 나도 세.
아이씨, 안 되겠네.
아니, 뭐, 뭔데?
아이, 시비 걸잖아. 저 해머기계 하고 있는데 시비 걸잖아.
야, 내가 제일 세. 내가 여기 기록 세웠어.
생긴 것도 뭐같이 생겨가지고.
내 기록 깨봐. 내 기록 깨봐.
오락실에서 오락하다가 시비 털린 삼대장.
자, 이 당시에 재영이가 이천십팔 년도 아, 겨울이었죠?
예. 아, 제 생각엔 이십팔 년도가 이제 리재영의 어떤 전성기가 아니었나 싶은데 밸런스가 좋았어, 이때.
하지만 이제 인자강이라는 타이틀까지 얻었잖아.
지금 약간 좀 불어난 상태예요. 좀 이런 반응 속도 면에서 좀 낮아졌는데 아, 전체적인 골격근량이나 어떤 근력 면에서는 좀 아마 늘어났을 거예요.
아,
그 이천십팔 년에 제가 세웠던 오락실 이 기록들을 제가 깨보는 한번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 아, 근데 좀 궁금하긴 했어, 솔직히.
맞아.
예.
넌 더 강해졌을까?
자, 그래서 첫 번째 이 대학로 이제 해머기계 제가 신기록을 세웠죠.
야, 부셔지는 거 아니야?
야, 구백 점 아니야? 구백 점?
야!
구백십사 점.
아, 구백십사 점.
오.
네, 지금 한번 봐볼까요?
예. 에게, 에게.
팔백칠십구 점이네요.
아, 이건 나도 깨지. 자, 과연 이천십팔 년도 리재영을 이길 수 있을지. 이공이일 리재영은 파워리프팅까지 지금 배우고 있는 중이에요.
네. 맞아. 아, 구백십사 점이야.
우와, 씨. 말도 안 돼.
아!
아, 뭐야?
아니, 이것 때문에 신경 쓰여서.
아, 너무 약한데, 쟤?
야.
아!
아, 뭐야? 야, 너 왜 이렇게 약해졌어?
아,
아, 오랜만에 해서 감을 제대로 해볼게요.
와, 야, 야, 얘 진짜 약하다.
아, 몸은 더 두꺼워졌는데? 어, 야, 씨.
지렸다, 이거.
아!
아.
십사를 못 넘네.
아, 다시 해볼게, 다시 해볼게. 감 찾았어, 감 찾았어.
오, 좋아. 오우, 씨.
손이 너무 늦어.
가나?
아!
아!
아니, 단전에 좀 힘을 모아서 찍어봐, 한
아, 에이, 에이, 에이.
아, 그리고 이 손이 미끄러워, 지금.
방에.
땀이 많이 나서.
아.
어, 야.
과연, 아, 똑같아.
아!
아.
너무 알겠다, 이거.
와, 야, 야, 내 세긴 세.
아!
아, 팔백구십.
야, 미끄러워?
살짝 미끄러.
아, 좀 닦아줄게.
어, 뭐야, 뭐야. 어, 매니저, 매니저?
코치, 코치, 코치. 예, 인자강 매니저잖아요. 예.
어, 이게 여, 여름이다 보니까 땀이 많이 나.
예.
그땐 겨울이었거든.
어, 훨씬 낫다.
훨씬 나?
근데 여기서 진짜 단 한 번만에 하면, 어,
명예 회복이야?
감, 어, 감 좀 찾은 거라고 포장할 수 있어.
명예회복이야.
와!
아, 예. 진짜 살짝 걸렸다, 위에.
아, 너 이게 한 개지?
아, 어우.
아!
아, 제발.
구백을 못 넘네?
야, 나 기억났어. 그때 약간 대각선에서 쳤어.
아, 여기서?
어, 어,
아, 진작 말했어야지.
어. 맞아, 이 대각선에 쳤어. 어우, 씨, 세다.
아.
어, 아니네. <laughs>
일단 해머가 변했어.
아, 해머가 달라졌어?
해머가 이때 빨간색이었어.
아! 아, 이거 봐봐. 아, 뭐야, 이거 스펀지야, 완전.
아, 어, 저것도 스폰지였던 것 같은데.
아, 다시 한번 해볼게, 그러면. 훌륭한 목수는 장비 탓을 하지 않아.
이렇게 생각해. 이 한 방에 모든 걸 그냥 담는 거야. 너의 모든 걸.
제발, 그냥 가자 좀.
이 인자강 인생을.
어우.
야, 그렇지. 이렇게 한 방 한 방 쳐야 돼.
어, 뭐야, 뭐야, 뭐야.
아! 아!
아, 구백십.
아, 야, 가능성 있어.
야, 아, 너 왜 간절함이 없었어?
야, 한 방 간절하다 모아가지고 그냥 치라고 그냥.
오케이.
아, 그냥 치면 되잖아.
아, 면상 한번 더 볼게요.
야, 재영.
지, 지진다, 진짜? 지진다?
야, 봤지? 가능성 있는 거.
맞아, 가능성 있어.
어.
너 이거 진짜 빨리 끝내줘야 돼. 이거 왜냐면 너무 어그로가 끌리고 있어, 우리.
지금 팬분들이 지금 저희랑 사진 찍으려고 막 난리가 났었는데 지금 안 계시네요?
지금, 예, 아무도 없습니다.
야, 너 세다. 내가 인정한다.
와!
와, 구백칠.
와, 구백칠.
아.
아, 위에 갈까봐 이게 막 풀스윙 못하겠네.
아, 그건 맞아. 그건 있어.
와! 야, 해머 날라갔어.
오.
아.
아.
이게 여기서 끝에서 놓쳐, 계속. 미끄러워가지고.
미끄러워서.
어. 끝에서 마지막 힘을 바, 못하겠네.
야, 해머를 던지면 어떡해?
아, 미끄러. 아, 이게 땀이 안 없어지네.
안녕하세요. 해머장인 임경원입니다. 어떤 해머로 드릴깝슈? 예. 자, 해머납쇼. 어때? 느낌 좋지?
좋아, 좋아.
너 지쳤다고 지금.
아.
Not bad? 나보고 not bad이라는데? 아, not bad이래, 나보고. 아, 나쁜 남자 아니라고? 나쁜 사람 아니라고?
Not bad.
아주 good boy입니다.
와, 야, 이거 진짜 셌어.
깼어?
이거 깼어.
넌 그냥 나빼시야.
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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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야, 이야.
데리고 와, 데리고 와, 데리고 와, 데리고 와.
됐다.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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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휴. 아유.
뭐야. 와, 진짜 대단하다.
십팔 재영아, 내가 너보다 십이 점이나 높아. 자, 두 번째 십팔 이재영과의 킥 대결입니다.
얘랑?
에,
얘 세 보이는데 노스페이스 저거.
눕시 입었어.
이거 뭐야, 닥터 드레야 뭐야.
어. 이천십팔 년도 씨팔 리재영의 점수는 구백삼십 점.
어, 꽤 세네.
와, 씨. 다르긴 하다. 야, 이거 뭐야? 가보자, 한번.
그래서 바로 깨, 바로 깰 수 있어?
예.
이것도 어차피 오래 걸릴 수도 있거든.
내가 볼 때 오래 걸려 이거. 아, 구이삼.
아,
구이삼?
야,
좋아, 좋아.
돼지 구이삼.
제 몸 풀렸어. 준비 운동에.
와. 뭐야?
구사삼.
구사삼?
야, 너 하체 운동 하체 단련했어? 와, 야, 다행이다. 야, 얘 봐봐.
구백삼십 점 찍고 이렇게 좋아하는 거야?
어, 얘 이렇게 좋아했어.
야, 야, 한 번 더 쳐, 한 번 더 쳐.
야, 최고 기록 세워 그냥. 아, 이거 약했다. 구사오.
구사오. 야, 이건 다르구나.
제가 요즘 그 파워리프팅 시작하고 하체 운동을 하잖아요. 근데 이천십팔 년 제가 하체 운동을 맨몸 스쿼트밖에 안 했어요. 지금 이렇게 짊어지고 한단 말이야.
오. 야.
괜히 너한테 시비 걸었다가 지금 이제 눈치 본다 지금. 아씨, 어떡하지?
잘 봐, 나 눈치 보고 있잖아 지금.
야, 야, 큰일 났는데?
다음 대결로 이동하시죠. 바로 마지막 대결 남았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지금 개체량 중이야. 구백칠십삼 점 나왔다고 지금. 되게 좋아하네.
제가 한번 쳐보겠습니다.
오, 기대되네요.
오, 구백, 구백칠십삼?
오, 아굴참 강냉이 나갔다. 와,
구백칠십사.
말이 안 돼.
아, 구백팔십 점 정도로 깨드리겠습니다, 바로.
아, 오케이. 어딜 가나 십팔 이재영을 이기는 사람들이 없네.
야, 그냥 전국 오락실이 다 십팔 이재영 선에서 정리된다.
와, 셌다, 셌다.
아, 이거 진짜 셌어.
와, 구오육.
어, 일단 깼어, 여기.
어?
아,
구육공. 어, 점점 올라가긴 하네.
아, 몸 풀렸다, 몸 풀렸다.
야, 근데 진짜 개세다.
와, 구육일. 야, 구칠, 구백칠십 대는 못 가는데?
아니, 어디까지 가지? 어, 깜짝이야. 야, 야, 아, 잠깐만.
와, 개세다.
아,
아, 야, 니 구백, 니가 구백육십 점대가 한 개다.
아니, 어디.
어, 구칠구.
어, 뭐야?
오, 야, 느낌 있다.
오!
오케이.
오! 야, 야, 일단 손 봐, 손.
괜찮아. 아직 괜찮아?
아, 그래?
어, 아, 이 정도는 뭐? 아, 잠깐만, 일 분만 쉬었다 하자.
그,
<laughs>
나 한번 쳐봐도 돼, 그러면? 네. 제가 그 제 근력에 비해서 펀치 그게 잘 치는 이유가 뭐냐면, 칠 때 넌 말이야, 달려와서 그대로 찍는단 말이야. 그게 아니야. 가다가 반동으로 빵 쳐야 돼.
아,
가다가 반동으로.
구사삼?
뭐 이 정도 차이잖아.
오.
재영이랑 한 뭐 십 점 정도 차이.
아, 약했다, 약했다. 뭐야, 이거?
와, 얘 나보다 약하다.
천삼십팔? 야, 야, 너 어떻게 된 거야?
떨어진다, 떨어져. 야, 넌 이게 한계다, 재영.
야, 야, 괜찮아?
아, 괜찮아. 아, 십팔 재영이. 기다려봐.
와, 세다. 아, 구육사.
안 되겠다. 지금까지 내가 등을 사용 안 했거든? 등까지 써볼게.
와, 소리 봐봐.
아.
아, 뭐야. 등 사용하고 더 약해졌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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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아, 구칠이.
와.
와, 어, 느낌 있었다, 근데.
아, 이걸로 구칠이. 와.
디딤발, 디딤발, 디딤발.
할 수 있다, 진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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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뭐야, 뭔데, 뭔데? 와, 뭐야? 구칠사. 야, 한 번 더, 한 번 더.
아, 팔 아파서 못하겠어.
어?
손 아파서 못하겠어.
아, 손 아파서 못해?
아. 너 뭐야, 구백칠십삼 점 가지고 이렇게 좋아해. 예라이 새끼야. 응, one, two, three.
가버려, 저 멀리.
와, 와, 구칠사.
아, 마지막에 이, 이걸 깨달았어. 마지막 이.
아, 디딤발의 원리를?
자, 축구도 뒤, 뒤, 이게 중요하단 말이야. 이 펀치도 그러니까 깐족거려도 돼. 이렇게 돼. 여기서 결국 발을 어디에 위치시키느냐가 중요한 거야.
아.
내가 아까 계속 여기서 쳤단 말이야. 자, 디딤발이 한 여기 정도 와줘야 돼. 그때 여기서 팍 쳐줘야 구백칠십사가 나오는 거야.
근데 일 점 차인데 너무 좋아한다, 지금.
지금 세 가지 종목에서 삼 대 영으로 이긴 거 아니야.
예.
야, 대박이다, 대박.
과거의 나에서 멈추지 마세요, 여러분. 성장하세요. 과거의 나를 깨 부시라고. Break it down!